그래서 지금 가장 시급한 문제가 갭 투자한 사람들이 뉴스에서 보셨죠?
하우스푸어.
뭐 역전세, 그리고 또 이제는 이 집주인들이 전세 보증금을 되돌려줘야 되는데 전세 시세가 떨어지니까 전세금을 못 돌려주잖아요, 보증금을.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갭 투자는 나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금액이 크잖아요. 그러니까는 두세 명 이상이 하게 되는 거예요, 아파트를.
음.
그러면 두세 명이 모아서 그걸 분양을 받아서 그거를 갭 투자로 해서 야, 우리 1억씩 내자. 그래서 3억을 모아서 3억짜리 아파트를 분양을 받아서 그래서 전세를 놓으면 예를 들어서 3억짜리 아파트가 전세가 2억이다. 그러면 3명이서 1억 나누기 3명. 그럼 3,300만 원씩. 그럼 한 개의 아파트를 분양을 받아서 전세를 놓고 이렇게 투자를 했어요. 굉장히 일반화되어 있는 투자 방법이야, 갭 투자가. 한때는 유행을 했고 막 너도 나도 그냥 갭 투자를 했어요. 왜? 3억짜리를 3,300만 원씩만 투자하면 내 아파트가 돼서 전세를 놨거든. 근데 지금에 와서 공급 과잉이고 입주 물량이 수요를 초월하다 보니까 전세 시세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전세로 사요.
네. 2억이란 보증금을 못 돌려주는 거야. 왜? 다른 사람이 또 2억에 전세를 들어와야 되는데 전세 시세가 떨어지다 보니까 뭐 1억 5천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5천만 원에 또 새로운 투자를 해야 되는 거야, 세 명이. 그래서 지금은 전세 시세가 떨어지면서 갭 투자를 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난감해하고 그리고 전세 보증금을 못 돌려받는 세입자들이 많이 늘었어요. 네. 준공 시점에서 벌어지는 일들이에요. 이와 같은 부동산 시세의 흐름, 이런 걸 우리는 분양 상담사는 알고 있어야 된다. 이게 바로 분양을 알면 부동산 라이프 사이클이 보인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금융 구조예요. 여태까지 금융은, 다시 말해서 이제 금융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금융을 우리말로 바꿀 수 있어야 돼요.
금융을 우리말로 바꾸면 뭐가 될까요? 순수 우리말로. 금융이 뭐야? 순수 우리말로.
빚이요? 빚.
예, 돈을 빌린다. 금융을 우리말로 하면 돈을 빌린다예요. 또 한 가지 더. 금리 있죠. 금융 구조를 짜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게 금리야. 그럼 금리를 또 우리말로 표현하면 뭘까요?
이자?
이자율.
네, 이자도 한문이잖아요. 순수 우리말로 하면. 우리말로 바꿔주면 이해하기가 쉬워요. 금리.
대가 아니. 아, 금리.
금리는 네, 돈의 값.
대가.
돈의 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요. 미국이 금리를 올렸다? 그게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그 이해가 금방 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미국이 금리를 올리니까 어떻게 됐어요? 우리나라 주식시장 폭락했어요. 우리나라 원화 가치 떨어졌어요. 미국이 금리를 올렸다. 이걸 순수 우리말로 풀어보면 달러 값이 올랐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미국이 금리를 올렸다. 그럼 지네가 쓰는 달러 값을 올렸다 이 뜻이에요. 얼마나 이해하기가 좋아. 그러면 나머지 경제 상황들이 어떻게 돌아갈지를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금융 구조의 판이 새롭게 짜여지고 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중도금도 집단 대출하면 돼. 집단 대출이 뭔지 아시죠? 네. 그냥 아파트를 분양받는 사람들은 이 사람이 뭐 신용도가 몇 등급이어도 상관이 없어. 그냥 그 아파트를 분양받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집단적으로 대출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대출이 있어서 중도금 대출이. 지금은 과거의 사실이에요, 이게. 지금은 그렇게 대출 안 해줘요. 왜냐하면 8.2 대책, 작년 8.2 대책 이후에 LTV하고 DTI 비율을 40%로 묶었어요. 그리고 다주택자들, 세 주택 이상이, 3주택 이상인 사람들은 대출을 더 규제를 하고 있어요. 더군다나 조정 대상 지역은 아파트 값이 9억을 넘으면 대출 자체가 안 돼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강남 3구에는 아파트 분양 가격이 기본적으로 10억이 넘어. 그럼 이런 강남 쪽의 아파트들은 대출을 해주지 말아라. 네 돈 주고 네가 사라. 이 뜻이에요. 8.2 대책의 숨은 의미예요, 이게. 네. 그래서 준공되는 시점에는 이러한 금융구조, 그리고 부동산 시세의 흐름, 그리고 경매. 경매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분양을 알면 부동산이 보인다. 왜? 부동산 사이클에 걸쳐져 있는 중요한 부동산의 패러다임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반대로 얘기하면 부동산을 알려면 분양을 알아야 된다. 이런 뜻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분양상담사도 오래 근무를 하시다 보면, 그러니까 연수가 오래됐다고 해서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분양상담사라는 직업을 정확하게 꿰뚫고 간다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어요. 경매도 할 수 있고 갭투자도 할 수 있고 입주권, 분양권을 내 맘대로 컨트롤할 수도 있어요. 이게 분양상담사예요. 여러분들은 어디까지 지금 하고 있는지, 뭐를 주로 잘 하시는지 그건 나중에 문제야. 지금부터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채워나가셔야 돼요. 그리고 언제든지 저한테 문자로 물어보시면 돼요. 아니면 한국분양교육원 카페에다가 문의 포스팅 해주시던가. 그러면 바로바로 답변 달아드릴 테니까. 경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경매를 잘 봐서서, 그러니까 재테크의 차원에서 내가 내 재산을 불리고 내 집을 마련하고 쉽게 저가로 부동산을 살 수 있고, 이게 바로 경매잖아요. 그럼 경매를 잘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경매는 싸게 사는 맛으로 하는 거야. 무슨 아시겠죠? 시세보다 쌌을 때 내가 그냥 법적인 권리 분석도 하고 뭐도 하고 막 이렇게 위험 부담을 떠안아가면서 경매로 낙찰을 받는 거예요. 이유는 딱 하나잖아요. 주변 시세보다 싸게 부동산을 살려고. 그러려면 뭐가 제일 중요하겠어요?
정보.
그렇지. 네, 정보긴 정보인데 물건 분석. 물건 분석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이제 임장활동이라고 그러죠? 임장활동. 그 부동산이 놓여져 있는 현장에 가서 그 부동산에 대한 시세, 그 부동산에 대한 미래가치, 그 부동산의 현재가치, 이거를 내가 잘 파악할 수 있는 게 임장활동이에요. 이 임장활동이라는 건 뭐예요? 분양상담사가 분양 대상 물건을 조사할 때도 똑같아요.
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분양을 알면 부동산 라이프 사이클을 내가 알 수 있어요.
이 사적인 질문인데 임자 활동에 대한 걸로 이제 저희 제 상황을 하면 제가 지금 일하기 그냥 편한 데로 가서 하려고 일하기 편한 곳에 가서 일을 하려고 하는 건데 그냥 이런 차원에서 볼 때는 정확하게 상품을 분석을 하고 그러면은 고객한테 어필하기 좋고 훨씬 더 조건이 좋은 거를 찾아가는 게 맞는 건가요?
네. 네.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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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도 임자 활동 같은 걸 해서 현장을 들어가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아, 아직은 이제 신입 단계이기 때문에 신입 단계에서 현장을 선택하는 건 제일 중요한 게 인맥이에요.
네. 음.
내가 믿을 만한 팀장, 내가 믿을 만한 본부장.
아,
네. 그게 가장 중요하고 조금 더 내가 경력이 있고 그 현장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기면 네, 그때 이제 임장 활동을 하시는 거죠.
네. 아, 알겠습니다.
그때는 인맥보다는 내가 보는 통찰력, 내가 보는 물건에 대한 분석력, 그걸 갖고 현장을 초이스 하시면 돼요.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지금 몇 시예요?
네? 지금은 7시 39분이다.
7시 30분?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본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분양을 알면 부동산이 보인다에 대한 기본적인 이유, 뭐 당위성, 네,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렸어요.
네.
뭐 여기서 궁금하신 거?
아니, 이제 저기 아들내미가 편의점 하고 있는데 뭐 질문 사항 있는 것 같아서 하나만 좀. 여보세요? 음.